나중에 가업상속 공제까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회사가 있거든요. 잉여금 exit를 저율과세를 하는 것들이 이 인 이상의 거주자가 같은 날에 주식을 증여받는 경우가 있고요.
같은 나라.
배우자가 지분을 갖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업무관 자산이 있잖아요.
음.
근데 증여는 지금 계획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일 편에서는 가업승계 지원제도 중에서 가업상속공제의 가업상속재산까지 해서 열여덟 가지 질문을 한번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이어서 사후관리에 대한 질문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사후관리 의무 중에서 자산과 지분 유지 부분입니다.
네.
가업상속공제를 받는 토지를 수용당한 경우 어떻게 되나요?
네. 어, 수용, 말 그대로 수용 당한 거잖아요.
음,
그런 경우에는 뭐 이제 그 대체 취득하죠. 대토를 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되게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사후 관리를 위반한 걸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체 취득해서 가업에 계속 사용하는 경우에는 자산 처분으로 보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대체 취득이 돼야 되는 거고, 사업에 계속 해야 되는.
네, 가업 계속 사용을 해야 된다. 네.
음, 네. 자, 다음은 기존 지분 십팔 퍼센트와 가업상속받은 지분 칠십육 퍼센트를 합해서 구십사 퍼센트를 보유하던 중 사후관리 기간 중 기존 오 퍼센트를 처분했어요.
네, 네.
그러면 상속인 지분율이 감소한 경우 위반 해당이 됩니까?
네, 상속인 지분이 감소했다 하더라도 이번에 가업 상속받았던 지분이 줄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에 갖고 있던 건 상관이 없다.
예, 네, 그래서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내가 이번에 그 감소했던 지분이 처음부터 내가 갖고 있었던 지분인지 아니면 가업 상속을 통해 가지고 특례 적용을 받아서 내가 취득한 지분인지에 대한 구분이 정확해야 되겠죠.
음. 네. 음. 음. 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주권 발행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 구분해서 거기에 대한 관리 부분에 대한 문제 없음을 정확하게 이제 입증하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뭔가 이렇게 나중에 소명이 좀 필요할 부분이겠네요.
네, 그럴 수 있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어쨌든 지분율은 줄어들었으니까요.
맞습니다. 자, 다음은 가업승계 주식을 증여받고 사후관리 기간이 경과한 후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은 경우 사후관리 기간은?
네, 사후관리 기준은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입니다.
음, 음, 오 년.
예, 예.
음, 네.
종전에, 어, 작년까지는 칠 년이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칠 년 적용을 받는 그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올해 개정된 그 법의 적용을 이제 적용을 받기 때문에 그 시점부터 오 년간 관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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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특례 증여를 먼저 받았던 분이 가업 상속하는 경우에는 특례 증여의 사후관리 오 년을 경과했다고 하더라도 그 처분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음, 네네.
근데 특례받았던 주식을 처분을 일부라도 하게 되면 가업상속 공제를 못 받습니다.
음, 음, 그러겠네요.
네, 예. 그래서 끝까지 특례 증여받았던 지분들을 갖고 계셔야 되는데, 어, 사실 실무적으로는요, 특례 증여 받았던 기업이 나중에 가업상속공제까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회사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하고 싶지 않은 회사가 있다고요.
음.
왜 사후관리 요건들이 좀 까다로우니까, 특히 고용유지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상속 시점도 아직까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그래서 특례 증여를 계속 갖고 가야 되는 어, 그런 경우와, 아니면 특례 증여의 사후관리 요건인 오 년이 경과했었을 때 오히려 주식 가치를 소위 말하는 step up, 현재 지금 시가 기준으로 취득가를 올려놓은 셈이 되니 그 주식을 오히려 법인하고 자본거래를 통해서 잉여금 exit를 저율과세하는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한 케이스도 있어요.
맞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런 경우는 제가 다음에 좀 상세하게 그런 비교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사후 의무 중에서 이제 고용유지, 제일 이것 때문에 보통 하기 힘들어하는 고용유지 부분을 월별 근로자 수가 다른데 정규직 근로자 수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네, 예. 네, 예, 그렇죠. 정규직 근로자 수는 매월 말일 현재 정규직 근로자 수를 합하여서 이제 해당 사업연도 월수로 나누어서 산정한다는 그런 기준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정규직 근로자의 평균 및 정규직 근로자의 전체 평균 산정 시 소수점 이하 부분은 절사하거나 반올림 없이 모든 비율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하고 기재부 약규가 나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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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국은 매월 말일 현재 근로자 수, 정규직 근로자 수를 해서 전체적으로 평균을 내는 거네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 반올림하거나 그런 거 없이.
네, 그런 거 없이. 네.
음. 자, 그러면 상속인이 피상속인의 가업 사업장에 정규직 근로자로 근무하던 중 가업을 상속받은 경우 기준 고용 인원에 상속인도 포함이 되느냐?
네, 당연히 포함됩니다. 아버지 회사에 가업 상속받을 회사에 본인이 정규직 근로자로 근무하고 있다라면 정규직 근로자 수에 당연히 해당이 되고 포함이 됩니다.
어, 네. 음. 어. 자, 다음은 가업상속 공제 후 인적 분할하여 동종업종의 분할 신설법인을 설립한 경우 고용유지 사후관리 규정에 매년 정규직 근로자 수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그러니까 분할하는 경우에는 분할 존속법인이 있고 분할 신설법인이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신설법인, 존속법인하고 합해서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결국 이게 분할을 하더라도 계산할 때는 합쳐서 한다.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분할하는 경우가 많나요?
최근에 분할 많이 하고 있죠. 예, 저도 분할 많이 합니다.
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그 올해 바뀐 세제 중에서 이제 복수법인에 대해서 예, 배당 시에 이중과세 조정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대폭 확대가 돼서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새로 만들기도 하지만 분할도 하는 경우가 많네요.
예, 그럼요. 네.
음. 자, 그 다음 가업상속공제 사후관리 기간 중 다른 중소기업을 합병하는 경우 사후관리 대상 근로자 수는 어떻게 계산하나?
네. 마찬가지로요. 피합병법인 근로자 중에 가업법인의 사업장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있는 정규직 근로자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가업상속법인에서 일하고 있는 근로자 수는 어, 근로자, 정규직 근로자 수에 포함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합병해서 너무 늘어도 그걸 유지해야 되니까 힘들 수도 있고, 어떤 면에서는 근로자 수가 많이 늘어나니까 좋은 걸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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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다음 가업상속공제 후 사후관리 기간 중 가업법인이 흡수 합병되는 경우 고용유지 의무 기준이 되는 정규직 근로자 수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네, 흡수합병도 마찬가지로 합병 이후에 가업법인의 사업부문, 우리 회사 사업장에 어, 속해 있는 정규직 근로자는 예, 수에 포함을 합니다.
음. 네. 음. 속해 있는 음. 어, 비슷한 내용인 거네요.
네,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이제 사후 관리 중에서 기간을 한번, 요거는 아까 앞에서 말씀하셨던 좀 비슷한 건데 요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올해 세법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후관리가 칠 년에서 오 년이 됐단 말이에요.
네. 예.
근데 이 질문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가업상속을 받은 경우 사후관리 기간 종료는 언제냐?
네. 예. 네. 그때 법으로는 칠 년간 사후관리 기간이라 이천이십팔 년인가요?
네.
뭐, 그, 예, 그때까지 했어야 됐습니다만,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세법이 개정돼서 오 년으로 단축이 돼서 그 법의 적용을 받아가지고요.
네, 그렇죠. 음, 맞아요. 음,
해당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후관리 기간이 종료가 되겠네요.
음. 그럼 이번엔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앞에 요건이나 뭐 사후관리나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 부분에만 해당되는 걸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은 특례 요건. 자녀가 증여 전 대표이사로 취임한 이후 주식을 증여해도 증여세 과세특례 규정이 적용을 받느냐?
네. 예, 어차피 필요 요건을 이미 충족을 한 거잖아요. 그거는 대표이사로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가능합니다.
음, 음. 네네네. 음, 다른 요건을 모두 충족하면?
네. 네, 충족한다라고 하게 되면 증여특례 요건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음, 네. 자, 다음은 부친이 가업주식 전부를 증여한 후 사망으로 상속이 개시되는 경우 피상속인 주식 보유 요건을 제외한 가업상속 요건을 갖춘 경우 가업상속 공제는 가능한가?
네. 이 부분들이 이제 사실 조금 들여다보면 부친이 가업 주식을 전부 증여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이, 이것도 좀 헷갈립니다. 맞아요.
이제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내 주식을 전부 다 특례 증여를 하고 나중에 그 가업 상속이 되게 되면 특례했던 주식을 합산해서 계산을 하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 가업 상속 공제로 적용을 해서 예, 어, 기증여 부분에 대해서 합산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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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은 뭐 전부를 증여했어도 나중에 가업상속 공제도 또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네요.
네, 예. 네, 예, 저, 예, 적용이 가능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증여세 계산. 요것도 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가업을 이 인 이상이 승계하는 경우 증여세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이 인 이상 승계하는 경우, 어, 케이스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런 경우는 이 인 이상의 거주자가 같은 날에 주식을 증여받는 경우가 있고요.
그죠. 같은 날 하는 경우가 있죠.
예, 예. 각각 순차적으로 다른 날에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같은 날에 주식을 증여받는 경우에는 주식 등 가액에 비례해서 안분한 금액을 이제 증여가액으로 보는 거고요.
음, 음, 네.
이제 순차적으로 받는 경우에는 후순위 증여 수증자 경우 선순위 수증자의 증여 재산가액을 과세가액에 합산하여 증여세 계산하고 선순위 수증자가 납부한 증여세를 공제받는 형식으로 그렇게 적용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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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요거 계산한 예를 한번 들어서 해볼까요?
예, 예를 간단히 한번 볼까요?
네.
어, 이제 가업 주식이 오백억인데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A에게 한 삼백억 원, 자녀 B에게 이백억 원을 증여한 경우 특례증여 계산하는 방법은 네, 같은 날 한 거고요.
음, 네. 네네. 요 같은 날 한 거. 네. 네.
네, 그래서 저 일 인이 모두 증여받은 걸로 가정한 증여세 과세특례 적용을 합니다. 오백억 원 전체 증여하잖아요.
네.
오백억에서 십억 공제를 빼고 사백구십억 중에 육십억은 십 퍼센트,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 적용을 하게 되면 구십이억의 증여세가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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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두 사람한테 나누어서 증여하는 경우 증여 지분 부분으로 안분을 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구십이억 원 총 증여가액에 A는 오백 중에서 삼백인 오십오 점 이억 원, B는 오백 중에 이백억인 삼십육 점 팔억 원을 비율대로 안분해서 증여세 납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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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같은 날 주는 거는 한 사람에게 주는 것처럼 주는데 대신에 비율에 따라서 나눠서 이제 증여세 계산을 하는 거네요.
네. 네, 나눠서 내게 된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같은 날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증여했을 때.
네, 네. 순차적으로 증여하는 경우에는 이제 A에는 이십삼 년도에 삼백억 증여하고 이 개월 뒤에 B에게 이백억 증여하는 경우에는 계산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
네. 음. 네. 음.
일 차 증여 A한테 하는 거는 삼백억을 하잖아요.
네.
그럼 삼백억을 우선 증여세 계산합니다.
네.
십억 공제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십억, 육십억 초과분 하게 되면 오십이억 원 증여세가 나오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이십이억
그리고 이제 이 개월 뒤에 이 차 증여 B에게 할 때에는, 어, 증여세 과세가액은 오백억 전체로 보고요.
네. 음.
오백억에서 십억은 공제한 후에 사백구십억에 대해서 똑같은 육십억 기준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렇게 증여세를 계산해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구십이억 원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구십이억 원에서, 어, A가 납부한 세액 오십이억은 차감을 하고 사십억에 대한 세금을 납부하도록 증여세 계산은 그렇게 됩니다.
음. 음. 네. 음. 어쨌든 뭐 큰 차이는 없더라도 좀 웃긴 얘기지만 자녀 B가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순차적으로 <laughs> 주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네, 네, 네. 그러네요. 이것도 조율이 가능하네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증여받으시는 분의 담세 능력에 따라서 조금 조율도 계산 어떻게 방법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여지가 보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보면은 상속 공제, 가업상속 공제나 가업승계 증여세 특례를 할 때 그냥 기본적으로 한 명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데 막상 하다 보면 자녀가 여러 명인 경우도 있고 뭐 가업이 여러 개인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계산식이나 세금 하는 방법들이 좀 다양한 것 같습니다.
네. 예. 네네. 네. 예전에는 어차피 한 명밖에 못 주고 실제로 지분을 받은 자가 실제로 대표이사나 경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법이 조금 개정이 됐잖아요.
그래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지분은 내가 딸이 받지만 경영 능력이 없어서 옛날에는 못 주겠다라고 했지만 그 사위가 대신 경영에, 경영 요건을 충족하면은 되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출가한 딸한테도 골고루 좀 나눠서 안분해서 주겠다.
음,
이런 대표님들이 많이 계셔요.
음. 근데 어디까지나 요건은 갖춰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요건은 갖추고.
네. 자, 그러면 이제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 특례 관련돼서 또 여러 가지 사례 검토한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네, 현장에서 이제 특례 증여를 많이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특례 증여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고, 근데 일단은 배우자가 지분을 갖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배우자 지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음,
그러면 첫 번째는 남편한테 이제 그 상속, 그 특례 증여 요건을 갖추고 있는 남편한테 증여를 해서 전체를 특례 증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기본적으로 있겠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어, 잘 아시겠습니다만 남편한테 증여 후에 소각을 해서 없애는 방법도 있겠고, 세 번째는 자녀 법인을 설립해서 자녀 법인한테 증여하는 방법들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저 직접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일반 상속하게 되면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자녀 법인한테 증여하게 되면은 법인세 그냥 보통 한 얼추 한 이십 퍼센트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세율 차이도 많이 내고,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개인한테 증여를 하는 게 아니라 자녀의 법인한테, 아, 그러면 법인세로 계산이 되는 건가요?
예, 법인한테 증여를 하게 되고요. 예, 법인세로 계산이 되니까 일반적인 상속세율하고 법인세율 차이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도 좀 실질적으로 혜택을 보는 경우도 있고, 또, 어, 개인 상속세는 개인이 내는 거지만 또 법인세는 법인이 내는 거라 또 개인도 법인도는 조금 온도 차이가 또 있죠.
어, 오, 그렇죠. 맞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이게 상속, 증여세, 상속세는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재원이 필요한데 법인 자금으로 실제로 바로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배우자 지분은 증여 특례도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실질적으로 특례보다 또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들도 있더라.
음, 재원이 필요하죠. 음, 네. 음, 그다음에 이제 법인 주주가 됐으니까 배당을 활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다양하죠. 특례 증여가 어떤, 어떤 요건들이 있잖아요.
네.
요건들이 있어서 어, 대표이사로 삼 년 이내에 올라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하는 대표님도 많이 계시고요.
음, 음,
제가 봐도 준비가 되지 않는 후세 경영자가 섣부르게 대표이사나 경영자로 왔었을 때 회사가 직원들이 좀 동요를 한다거나, 예, 회사의 정체성이 흐려지는 경우도 종종 보거든요.
맞아요. 음, 그럴 수 있죠. 맞아요. 음,
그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다른 관계법인들을 설립을 해서 법인 간 자본거래, 재무 전략을 통해 가지고 가업 승계 증여에 비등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음, 네. 음, 오, 그러네요.
이제 그 방법들을, 어, 서로 이제 좀 활용을 해서 그렇게 현장에서는 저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 현장에서 많이 좀 상의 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굳이 이게 상속공제가 많이 확대가 됐잖아요.
네.
그러면 굳이 증여특례를 받을 필요가 있느냐?
음, 음, 네.
계속 갖고 있다가 가업 상속을 하면 되지 뭐. 그렇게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자산 가치가 근데 높아지잖아요.
네, 자산 가치가 높아지는데 한도가 육백억까지 되니까.
네. 어, 네.
실질적으로 그런 질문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건 많이 물어보시기도 할 것 같아요.
예, 예. 언뜻 보면은 되게 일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어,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특례를 받겠다고 검토하는 기업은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고 시간이 지나가면서 기업 가치가 올라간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물가 상승률만큼 어쨌든 내가 유지를 한다 그래도 기업 가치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맞아요.
그러면 현재 지금 증여를 했었을 때는 예를 들어서 한 삼십억 가치인데 향후에 상속이 일어나는 시점에 기업 가치가 커져서 십억, 이십억 가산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면 현재 지금 증여 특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상속이 일어날 때 합산은 되지만 현재 낮은 가치 기준으로 합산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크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어, 절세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상속세에 이제 사실 좀 선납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어차피 내야 되는 상속세인데, 그죠?
음. 그렇죠.
그게 대해서 어, 선납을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일 문제는 그 사후관리 요건들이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리고 상속 시점도 모르는데 현재 지금 고용이 점점 줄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에이아이, 사 차 산업혁명에 전체적으로 고용인원 유지하는 거가 만만치 않은 상황에서 어, 사후관리를 못해서 그 토해내야 될 때, 어, 현재 지금 증여 오 년 동안 현재 시점에 특례 증여를 해서 오 년 사후관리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하게 되면 나머지 남아있는 가업상속 부분만 혹시 내가 못하더라도 토해내면 되는 거지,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가업상속 전체 부분에 대해서 사후관리 요건을 충족 못해서 토해내야 되는 경우도 있더라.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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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아, 그것도 크네요.
네, 그죠?
음. 그러니까 증여세 과세특례를 했던 거는 이미 요건을 다 지키고 사후관리까지 오 년이 끝났으니까 이 부분은 나중에 상속공제에 포함이 되더라도 고용유지를 못했다거나 그런 게 생겨도 이미 증여세 과세특례 했던 거는 손을 안 댄다.
네, 네, 예. 그렇죠.
그 후에 한 것만, 상속만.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네.
항상 사업무관 자산이 있잖아요.
음.
근데 증여는 지금 계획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무관 자산 비율을 발라낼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임대 부동산도 뭐 좀 내버릴 수도 있는 거고, 예.
맞아요. 하기 전에 다 좀 해결을 하고,
과다 보유 현금 같은 경우에도 일 년 경과하게 되면 그쪽 조절 가능하고요.
맞아요. 음, 맞아요.
뭔가 대비를 할 수 있는데 상속은 그 시점 모르기 때문에 사업무관 자산 비율 자체에서 어떻게 컨트롤이 안 돼요.
맞아요. 갑자기 돌아가시면 그걸 처리를 못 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육백억 어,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회사는 뭐 상속세 없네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이제 사업무관 자산 비율 부분들이 일반 상속이 되기 때문에 그 비율이 과다하다 그러면 실제로 가업상속 그 증여, 특례 적용에 대한 효과를 제대로 못 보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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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 시점 자체가 조절이 안 된다는 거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증여 특례를 할 수 있다라면 최대한 활용을 하고, 추가적으로 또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들이 좋겠다.
음, 하는 게 좋네요. 맞아요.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를 해놓으면 그때 당시 가치로 픽스돼 놓을 수 있고, 그 다음 미리 준비를 해서 사업 무관 자산을 반란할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상속공제 받고 나서 사후관리를 못했더라도 그 앞에 있는 부분은 터치를 못하게도 보호막을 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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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하나, 삼 년 전까지 우리가 차등배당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차등배당이 실익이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근데 우리 증여특례를 통해 가지고 아주 낮은 세율로 상당한 지분을 자녀한테 옮겨준다라고 하게 되면 그 이후 균등 배당을 하더라도 향후 예전에 차등 배당했던 동일한 효과가 계속 갖고 갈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맞아요. 음. 음. 네.
증여특례 부분들은 요건을 만들어서 된다라면 무조건 하시는 게 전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보통 가업상속공제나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는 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많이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사전에 미리 활용 가능 여부도 따져보시고, 준비가 안 됐다면 준비해야 될 사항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래서 지원제도가 확대된 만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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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어쨌든 정부가 어, 말씀 그대로 대표님 회사를 지원하는 제도거든요.
음, 음.
잘만 활용하면 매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건 자체가 만만치 않아서 우리 회사가 현재 컨디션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 전문가하고 충분히 상의하셔서 잘 그런 혜택을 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네. 어디까지나 이번에 알아본 이 헷갈리는 질문들은 이거 역시도 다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오늘 내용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